네, 반갑습니다. 캠핑 051입니다. 우리 작년에 많은 인기를 누렸던 이 텐트, 캠빌의 고동 텐트가 이번에 24년형으로 새로 리뉴얼돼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작년 버전과 올해 나온 신모델의 차이점과 그 다음에 설치 방법, 그리고 이 고동 텐트가 색깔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. 카키 색상, 탄 색상, 블랙 색상, 이 세 가지 색상을 제가 오늘 다 비교해 가지고 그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가장 큰 차이점은 기존 23년형은 측면에 창이 없었어요. 근데 이번에 24년형은 측면에 이렇게 삼각창이 들어왔습니다. 메쉬 패널로 이렇게 들어와서 메쉬 패널이 추가가 됐고요. 그 다음에 기존에는 플라이를 씌우면은 플라이 전면에 환기구가 있었거든요. ventilation이 있었는데 지금은 플라이를 씌우면 좌우측 측면에 ventilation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너 텐트에 좌우측 측면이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. 그 다음에 또 크게 바뀐 점 하나가 이 전후면 출입구 입구의 크기가 달라졌어요. 지금 보시면은 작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출입구 입구가 조금 작죠. 한 뼘 반 정도 나오는데 지금은 이 옆에 보시면은 한 뼘에서 조금 더, 그래서 전체적으로 입구가 조금 더 커져서 개방감, 또 시원한 느낌이 나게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죠. 좌우 측면에 창과 그 다음에 플라이를 씌웠을 때 ventilation의 위치가 바뀌었고 전후 문의 크기가 조금 더 넓어졌다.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닐 수도 있지만 이 좌우 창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개선이 된 겁니다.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 텐트 안에서도 생각했던 부분인데 문을 앞뒤로 닫으면은 물론 천장이 개방이 돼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덜하지만은 뭔가 조금 어둡고 답답한 느낌이 들었거든요. 문을 닫아놨을 때. 하지만은 신형 같은 경우에는 전후 문을 닫아놔도 측면으로 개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부가 확실히 좀 더 환하고 밝은 느낌이 납니다. 당연히 더 쾌적한 느낌도 들고요. 고동 텐트는 상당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또 2인용 텐트입니다. 그래서 보통 미니멀 캠핑에 어울리고요. 쉘터 안에 이너 텐트나 또 거실형 안에 이너 텐트가 폴리여 가지고 이제 결로가 싫으신 분들도 이너 텐트로 많이 사용하시고요. 또 여름에는 타프 밑에 간단한 돔 텐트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용도로 상당히 많이 사용이 되는 그런 텐트입니다. 가격도 크게 부담스럽지가 않고요. 네, 고동 텐트 설치는 상당히 간단합니다. 스킨을 그냥 먼저 펼쳐 놓으시고, 자, 이번에 폴대 팁 색깔과 아일렛 색깔을 서로 맞춰서 끼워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쪽에서 끼우고 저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끼워서 저쪽으로 가고. 그래서 끼워 볼게요. 이렇게 폴대는 어느 게 안쪽으로 가든 어느 게 바깥쪽으로 가든 상관이 없습니다. 이게 이렇게 가도 되고 이게 이렇게 가도 돼요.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이 후크를 체결하는 것도 뭐 밑에서부터 하셔도 되고 위에서부터 하셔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위쪽부터 한번 후크를 걸어 볼게요. 좀 팽팽하지. 그 다음에 측면에 이 잡아주는 후크는 이 바깥쪽에 있는 폴대에 걸어주시면 좋습니다. 이게 꺾인다고 해가지고 폴대를 앞뒤를 잘못 끼웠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큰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측면에 있는 거는 바깥 폴대가 안에 폴대를 잡아주도록 바깥에 후크를 끼워주시면 됩니다. 자, 설치 끝났죠? 그래서 고동 텐트는 설치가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여자분이든 뭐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이든 아무 상관없어요. 누구나 다 칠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고동 텐트 세 가지 색상을 다 한번 이렇게 쳐봤는데요. 카키 색상이 워낙 원래 인기가 많았고 올해는 또 블랙도 많이 나갑니다. 근데 이렇게 세 개를 또 놓고 비교해 보면은 탄 색상이 또 상당히 예뻐요. 조금 밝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탄 색상도 좋은 그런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고동 텐트는 저희 매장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, 또 그 다음에 저희 캠핑051 스토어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CS, 그 다음에 AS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문의사항이나 혹시나 구입을 하셨는데 하자라든지 AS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바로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거의 즉각 즉각 제가 바로 답변을 해드립니다. 그 다음에 뭐 주말도 상관없어요. 주말에 그런 문의사항을 남겨주셔도 바로바로 대응을 해드리기 때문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. 평일 같은 경우에는 오후 3시 이전 주문하시면 바로 당일 발송이 돼서 그 다음날 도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, 가까우신 분들은 매장에 직접 오시고요. 또 매장 스토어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캠핑051이었습니다.